고소하고 쫄깃한 들깨 수제비 만들기. 재료: 밀가루 2컵, 수제비 반죽용 물 2분의 1컵, 소금 2분의 1 작은술, 멸치 다시마 육수 5에서 6컵, 감자 2분의 1개, 애호박 4분의 1개, 양파 4분의 1개, 당근 약간, 다진 마늘 2분의 1 작은술, 국간장 1큰술, 간 조절용 소금 약간, 들깨가루 2분의 1컵, 대파 3분의 1개. 요리 순서. 밀가루에 소금을 넣고 섞은 뒤 물을 조금씩 부어가며 치대어 반죽합니다. 반죽이 매끈해지면 비닐봉지에 넣어 냉장고에서 30분 이상 숙성시킵니다. 팁! 수제비 반죽에 밀가루와 물 외에 식용유 2분의 1 작은술 정도를 넣으면 더욱 쫀득하고 부드러운 식감을 낼 수 있습니다. 감자는 적당한 크기로 썰고 애호박과 양파, 당근은 채를 썰어주세요. 대파는 어슷 썰어 준비합니다. 냄비에 멸치 다시마 육수를 넣고 끓입니다. 육수가 끓으면 썰어둔 감자와 양파, 다진 마늘을 넣고 끓입니다. 감자가 어느 정도 익으면 숙성시킨 수제비 반죽을 얇게 떼어 하나씩 넣습니다. 수제비가 떠오르면 애호박, 당근을 넣고 국간장으로 기본 간을 합니다. 들깨가루와 대파를 넣고 한 소끔 더 끓인 후 불을 끕니다. 들깨가루를 넣고 오래 끓이면 눌어붙거나 끓어넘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팁! 들깨가루를 미리 물이나 육수에 개어 놓았다가 넣으면 뭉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부족한 간은 소금으로 맞춰줍니다. 구독으로 반찬 고민을 덜고 좋아요로 채널을 응원해주세요.